저희 플레이리스트를 소개해드렸는데 다들 아이돌 챔프 어플에서 투표하셨나요?
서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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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소, 레나!
레나, 레나, 레나!
박빙이에요.
레나, 레나, 레나.
구루는 셋 다 좋아요라고 구루다코님께서.
레나, 레나, 레나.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Who's the result? Who's the winner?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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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사실 뭐 무슨 일이 있어도 핑키스타일 거라 생각하는데요.
투표 1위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 9.
뭐죠?
5, 4, 54% 이상?
와.
예!
오! <laughs> 이거 날라.
장미를 던져주셨는데요.
역시 저희
핑키스타가 아무래도 큰 역할을 한 것 같네요. Guys, 서령 was the winner.
네, 여러분. 그럼 플레이리스트 감상을 한번 해보시죠.
좋아요.
Let's start!
저희가 아까 이벤트로 앨범을 보내드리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박스에 이렇게 담아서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자, 이렇게 저희가 끝이 났는데요.
자, 저희가 이렇게 선물과 함께 BGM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뭔가 우리 굉장히 뭔가 좀 많이
번개처럼 빠르게 지나갔어요.
네.
저희와 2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아직 3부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터치 stop. 그래 stop. Stop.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Stop.
조금만 기다려.